발라드림 대 액셔니스타 육 강 일 차전 시작합니다. 경기 초반 압박의 액셔니스타를 발라드림이 막을 수 있을지.
다.
박지안 막으러 나온 듯한 정예원. 정예원이 어디까지 막을지가 관건. 정예원의 활동량으로 기회를 만들려는 특유의 끈적한 수비로 과연 박지안을 막아낼 수 있을지. 액셔니는 정혜인도 있다. 정혜인과 박지안의 공격. 계속 공간이 생기는 박지안. 박지안의 탈압박은 리그 최상위권. 하지만 정예원의 활동량도 만만치 않다. 발라드림의 수비진이 액셔니의 공격을 막을 수 있을까? 박지안의 패스를 박하나 슛. 벌써 두 번째 선방.
리사.
세트피스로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지. 민서부터 시작되는 공격이 성공할지. 하지만 액셔니의 수비는 만만치 않다. 서기의 번뜩임이 또 보일지. 과연 승자는? 본방사수.